오늘은 양배추도 저렴해서 사라다 만들어 보려고요. 양배추가 겉은 멀쩡해도 속살이 상한 경우를 많이 봐서 꼭지를 다 잘라 한입 한입 다 떼서 씻어서 써요. 그 중에서도 사라다엔 줄기 떼고 얇은 잎부분만 씁니다. 줄기는 다른 요리에 다지거나 썰어서 쓰면 되니까요. 칼로 얇게 채친 양배추 팔백 그램 준비합니다. 당근 꼭지는 앞뒤로 잘라주고 껍질은 벗겨냅니다. 껍질 벗겨낸 필러는 꼭 세척해주시고 당근을 필러로 점여줍니다. 채칼 쓰셔도 되고요. 저는 그냥 하던 습관상 이게 더 얇아서 식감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당근은 중짜 세 개 정도 들어가고 사백 그램 정도 썼어요. 곱게 곱게 실채를 썰어줍니다. 얇게 썰면 애들도 잘 먹더라고요. 양파는 사백 그램 썼어요. 꼭지는 잘라버리고 양파도 고운 채를 썰어주세요. 아주 큰 양파로 한 개를 썰었어요. 채소 썰은 데다가 소금 십이 그램을 넣습니다. 소금에 골고루 절여지도록 섞어준 다음에 한 시간가량 지나고 나면 채소에서 물이 나오니 꼭 짜서 물기를 빼줍니다. 물기를 짜낸 채소에 케첩을 백이십 그램, 마요네즈 이백사십 그램 넣고 케첩 일 대 마요네즈 이 비율의 케요네즈를 썼어요. 그리고 설탕은 두 큰술 골고루 버무려줍니다. 보통은 설탕을 나중에 넣는데 양배추가 맛이 없거나 은은한 단맛을 원하시면 설탕을 소금 넣을 때 넣어주세요. 통에 담아두고 냉장 보관하면 사 일에서 칠 일 정도 먹을 수 있어요. 보들보들한 식빵 사이에 올려서 샌드해서 먹으면 되죠. 길쭉한 빵이나 튀긴 빵도넛 사이에 넣어도 딱 아는 그 맛이에요. 요새 이렇게 팔던 빵집들이 많이 없어져서 아쉬워요. 싱그러운 채소가 넉넉할 때 사라다 맛있게 드셔보세요.